안녕하세요. 초등학생 딸아이 하나를 키우고 있는 사십 대 여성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제 이야기를 하러 온 건 말 그대로 염치 없는 저희 시댁 식구들을 고발하고 싶어서예요. 법적으로 다툴 수만 있다면 정말 그러고 싶을 정도로 생각만 해도 분한데 정말이지 남보다도 못한 가족이 있다는 거 어디 드라마에서나 봤지 제가 직접 겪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다니까요. 일단 제 이야기를 좀 하자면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아버지께서 세상을 떠나셨어요. 화재 사고였지요. 참으로 억울한 게 원래 저희 아버지는 본사에서 근무를 하셨는데 그날은 공장에 내려가 봐야 할 담당자가 휴가를 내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저희 아버지가 가시게 되셨거든요. 그리고 그날 딱 사고가 난 거예요. 어이없는 사고로 아버지를 잃은 후 아버지와 사이가 좋으셨던 어머니는 밤낮으로 눈물을 흘리셨고 저는 저대로 매사에 비관적인 사람이 되어갔지요. 게다가 이후로 어머니도 저도 전혀 알지 못했던 빚들이 여기저기서 하나둘씩 튀어나오는데 정말 환장하겠더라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모녀를 더 미치게 했던 건 아버지의 형제들, 그러니까 친척들이었어요. 사람이 죽었는데 기껏 저희 집에 찾아와서는 형이 재산을 얼마나 남겼냐, 보상금은 얼마나 받았냐, 자기들이 정말 힘들어서 그러니 좀 나눴으면 안 되겠냐. 형이 살아있었다면 무조건 나눠줬을 거다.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어찌나 뻔뻔하게 내뱉어대던지. 그때 정말 처절하게 배웠어요. 피가 물보다는 진하다고 해도 돈보다는 못하다는 걸 말이죠. 그리고 그런 일련의 시간은 저에게서 미래에 대한 꿈도 희망도 다 빼앗아갔어요. 대학이니 뭐니 그런 게 뭐가 중요한가. 주변의 모든 일이 무의미하게 느껴졌고 그 어떤 열정도 생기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대학을 포기했어요. 나중에서야 그 선택을 후회하기도 했지만 그땐 제 나름대로 최선의 선택이었죠. 그리고 이후로도 한동안 방황을 하던 제가 정신을 차리게 된 계기가 있었으니 그건 바로 제 은인이나 마찬가지인 사장 언니를 만나면서였습니다. 당시 저는 그래도 제 용돈은 벌었어야겠다는 생각으로 디저트 가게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는데 그때만 하더라도 가게가 자리를 잡기 전이라서 아르바이트생이라곤 저 하나밖에 없었거든요. 그리고 사장 언니는 사장과 아르바이트생이라는 관계에도 불구하고 저를 정말 친동생처럼 아껴주었어요. 뿐만 아니라 제가 디저트에 흥미를 보이니 틈틈이 어떻게 만드는 건지 가르쳐주기까지 했지요. 너무 기뻤어요. 사실 집에서 흉내라도 내보고 싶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는데 도구 하나 제대로 갖춰진 게 없었기에 엄두도 못 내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계속 배우다 보니 누구한테 말하진 못했지만 언젠가 나도 이런 가게를 하고 싶다는 꿈을 갖게 되었지요.
하지만 그 행복이 오래가지는 않았습니다. 당시 어머니 허리 디스크가 악화되면서 일을 좀 쉬셔야 하는 상황이 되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어쩔 수 없이 디저트 가게 일을 그만두고 말 그대로 돈을 벌기 위한 직장을 구해야만 했어요. 그나마 다행이었던 건 사장 언니의 도움으로 비교적 쉽고 빠르게 한 사무실에 취업을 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사장 언니가 하는 말이 제가 그동안 자기한테 정말 도움이 많이 되었다면서 이렇게밖에 못 도와줘서 미안하다는데 그냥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 고마운 마음에 눈물부터 나요. 아무튼 이후로 스물한 살부터 스물여덟 살 때까지 평범한 직장인으로 살았습니다. 취미생활로 과자를 구우며 특별할 것 없는 하루하루를 보냈고 지금의 남편도 만나게 되었죠. 저와 마찬가지로 회사를 다니던 평범한 직장인이었던 남편은 좋은 게 좋은 거라는 둥글둥글한 성격의 배려가 몸에 배어있는 자상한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그런 남편의 성격이 너무 부러웠던 저는 남편이 도대체 어머님 아버님 두 분 중 누굴 닮은 걸까, 두 분은 얼마나 좋은 분들일까 늘 궁금했는데 결혼 준비를 시작하고 나서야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누굴 닮아서 그런 것도 아니었고 두 분도 그렇게 좋은 분들이 아니셨다는 걸 말이죠. 남편은 삼남매 중 둘째로 소위 위아래로 치이는 입장이었어요. 맏이인 아주버님에게는 시부모님의 기대가 대단하셨고 막내인 신우에게는 하나뿐인 공주님이라며 불면 날아갈까 주면 부서질까 아주 애지중지하셨지만 저희 남편한테만큼은 한마디로 본체만체 있으나마나. 그리고 그런 시부모님의 마음이 확실히 드러났던 때가 바로 상견례 자리에서였습니다. 아이들 결혼 준비를 어떻게 도와주실 거냐는 저희 어머니에게 둘이 좋아서 하는 결혼이니 부모가 뭐라 하겠냐면서 도와줄 형편이 안 되니 그런 줄 아시라. 그 일로 우리 아들을 사위로 못 받아들이시겠다면 그 또한 뭐 어쩔 수 없다. 한마디로 배째라는 식으로 나오시더라고요. 그리고 정말로 저희 시부모님이 돈이 없으셔서 그러신 거라면 해주지 못하는 부모의 마음은 오죽하겠나 그렇게 생각하면 생각했지 원망은 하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었어요. 남편은 제가 속상할까봐 차마 말을 못했었다는데 알고 보니 저희보다 이 년 일찍 결혼한 아주버님한테는 시부모님께서 집과 차를 해주셨었다는 거예요. 그것도 대출 하나 없이 말이죠. 그리고선 남편한테 하셨던 말이 원래 장남이 잘 돼야 집안이 잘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샘내지 말라시더랍니다. 솔직히 그 이야기를 듣곤 기분 안 상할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아무리 시부모님 재산이니 저희가 가타부타 말할 게 못 된다지만 그래도 사실을 알고 나니 너무 기분이 나빴죠. 남편은 저에게 자긴 괜찮다며 덤덤하게 말했지만 저는 솔직히 저희를 안 도와주셨다는 사실보다 아주버님과 저희 남편을 대놓고 그렇게 달리 대하셨다는 게 말 그대로 기분이 더러웠어요. 하지만 제가 그런 티를 낸다고 상황이 달라질 것도 아니고 그래서 남편한텐 그랬네요.
뭔가를 받을 땐 그만큼의 책임이 따르는 거 아니겠냐. 나는 상대적으로 그만큼 홀가분해졌다 생각하겠다. 그런데 황당한 상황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듣기론 아주버님네는 결혼 직후부터 아이를 갖기 위해 노력을 했다는데 이유는 잘 모르지만 어째서인지 임신이 잘 안 되는 모양이더라고요. 반면에 저희는 솔직히 말하면 집이라도 장만하고 이후에 아이를 가질 생각이었는데 뜻하지 않게 일 년 만에 아이가 생겼지요. 그리고 시부모님과 저희 부부의 사이가 좋고 나쁘고를 떠나 어쨌든 제가 손주를 가진 거니 이 소식을 안 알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양쪽 집안에 제 임신 사실을 알렸습니다. 그런데 황당하게도 시부모님께선 저더러 제 임신 소식을 아주버님네는 모르게 하라셨어요. 어이가 없었죠. 이러나 저러나 애는 때가 되면 나와야 되는데 그럼 그때 가서 뭐 다리 밑에서 주워왔다고 하라는 건지. 하지만 시부모님은 계속해서 아주버님이고 형님이고 스트레스 받게 하지 말라며 신신당부를 하셨으니 참 서글프대요. 그리고 결국은 걸렸습니다. 임신한 지 육 개월째 되던 때 추석이었는데 시부모님이 못 오게 하셔서 안 갔거든요. 그런데 이제 형님이 난리가 났던 거죠. 어떻게 자기도 왔는데 제가 안 올 수가 있냐면서. 아주버님도 저희 부부더러 싸가지가 있네 없네 그리고는 급기야 둘이서 저희한테 한마디 해야겠다며 연락도 없이 찾아와서는 불러온 제 배를 보고 충격이 컸던 모양입니다. 자기들을 기만했다면서 저희 때문에 족보가 다 꼬이게 생겼다고 억지를 써대더라니까요. 그러더니 급기야 형님은 갑자기 어지럽다면서 쓰러질 것 같다. 일일구를 불러달라. 정말이지 생쇼도 그런 생쇼가 따로 없었어요. 그런데 상황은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황당하게도 그 일이 있고 이 주 만에 시부모님이 저희를 부르시더니 당신들이 살고 있는 아파트부터 가지고 있는 땅까지 전부 다 아주버님 명의로 넘기겠다 하셨거든요. 원래도 시부모님 재산에 관심도 없었고 그 재산이 언젠가 저희 몫이 될 거란 기대도 없었지만 그래도 너무 갑작스럽고 당황스러워서 갑자기 그런 결정을 내리신 이유가 뭐냐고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하시는 말씀이 아주버님네서 그렇게 해달라고 했다는 거예요. 평소에도 저희 부부가 싸가지가 없어서 자기들한테 잘하는 게 없었는데 이제 애까지 가졌으니 얼마나 기세등등하겠냐면서 자기들한테도 어떤 식으로든 힘을 실어달라고 했다나요? 듣는 내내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솔직히 쪽팔려서 어디 가서 말도 못했는데 한번 말해볼까요? 저희 결혼하는데 시부모님은 한 푼도 안 보태주신 건 물론이고 남편 대학 다닐 때 딱 두 번 학비 내주셨다는데 그걸 핑계로 축의금을 다 가져가셨어요. 게다가 아주버님네 부부는 매일같이 돈 자랑을 해대는데 정작 저희 결혼할 때 축의금으론 달랑 십만 원 했더라고요. 물론 그마저도 구경도 못했지만 아무튼 이미 그런 역사가 있었으니 아무리 저희 남편이 사람이 좋다고 해도 뭘 얼마나 잘하고 싶었겠어요?
까놓고 말해서 그냥 명절이고 시부모님 생신이고 봐야 하는 날에만 보는 거고 그때는 그냥 인사나 하고 마는 거지. 저희가 뭐가 좋다고 거기 붙어서 허허실실 싸바싸바를 했겠냔 말이죠. 그런데 아주버님이나 형님은 자기들이 보기엔 저희 부부가 가진 것도 없는데 자기들한테 아쉬운 소리를 안 하니 그게 그렇게 꼴보기가 싫었던 모양입니다. 십 년도 더 된 이야기인데 또 생각하니 속에서 울화가 치미네요. 저는 시부모님한테 그래도 재산을 다 넘기시는 건 신중하셔야 된다고, 한번 넘어가고 나면 되찾아오시기도 힘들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여기엔 정말 사심은 없었고 두 분이 너무 아주버님과 형님한테 끌려다니시는 거 아닌가 싶어서 제가 시부모님한테 좋은 감정이 있던 것은 아니었지만 어쨌든 걱정스러운 마음에 드린 말씀이었죠. 하지만 시부모님은 오히려 제가 하는 말에 노여워하셨습니다.
너네 참 이상하다. 왜 부모 자식 사이를 이간질을 하냐?
제가 무슨 이간질을 했다고 정말 걱정이 돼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아이고, 걱정 같은 소리 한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우리 장남한테 준다는데 어디 감히 그런 소리를 해. 그리고 너네 혹시 우리 재산에 흑심이라도 있으면 꿈 깨라. 이거 너네가 아무리 수를 써도 너네 거 안 돼. 장남 해줘야지. 장남이 잘 돼야 집안이 잘 풀리는 거라니까. 그리고 생각해봐라. 너네는 걔들한테 미안하지도 않냐? 걔네 그렇게 노력하는 거 다 알면서 놀리는 것도 아니고 불쑥 애를 가지면 어떡해? 사람이 말이야, 때를 기다릴 줄도 알아야지.
그리고 그때 옆에 있던 그 순하디순한 제 남편이 더는 못 참고 목소리를 높이더라고요.
알아서들 하세요. 그러다 후회할 일 생겨도 저희는 몰라요. 저희한테 도와달라, 어떻게 해달라 그런 말씀 절대로 하지 마시라고요.
그런데 저희 시부모님이 그런 저희 남편을 보시고는 차라리 화를 내셨다면 모르겠는데 그것도 아니고 비웃으셨어요.
얘네들 좀 봐. 아주 웃겨 죽겠네. 니들이 뭐가 있다고 우리가 거기다 손을 벌리겠냐? 니들이 뭐 가진 게 뭐가 있어서 우리가 거기다 손을 벌려. 걱정 마라. 절대로 손 안 벌리니까.
시부모님의 그런 반응에 남편과 저 두 사람 모두 크게 상처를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남편도 저도 말 그대로 이를 갈았어요. 비록 시댁과 인연을 끊고 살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저쪽에 아쉬운 소리하는 일은 없게 하자. 죽어도 두 번 다시 무시당하는 일은 없을 거다. 말 그대로 작정을 하고 살았지요. 그리고 지난 십 년 동안 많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일단 결혼한 지 육 년 만에 저희 두 사람 명의로 된 아파트를 장만했어요. 비록 대출도 껴있고 구축이긴 했지만 생각보다 이른 목표 달성에 얼마나 기쁘던지. 하지만 이 기쁨에 초를 치는 이가 있었으니 그 또한 말 안 해도 아시겠지요? 바로 저희 시댁 식구들이었습니다. 솔직히 얼마나 반가운 사람들도 아니다 보니 딱히 자랑하고 싶은 마음도 인정받고 싶은 마음도 없었는데 그래도 남편은 저하고는 조금 달랐던 모양이에요. 당신들 도움 없이도 내가 여기까지 왔다고.
이만큼 해놓고 산다고 나름대로의 성과를 알리고 싶은 눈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그런 남편이 왠지 안쓰럽기도 하고 조금은 이해도 되었기에 그러라 했어요. 시댁 식구들 다 불러서 집들이 한번 하자고요. 그런데 집들이 당일 너나 할 것 없이 다들 빈손으로 와서는 여기저기 흠잡기에 급급할 뿐이었습니다. 이렇게 좁아터진 집에서 어떻게 애를 키우고 사냐? 이런 데서 살 거면 전세나 살지 이걸 뭐 한다고 매매를 했냐? 덕담이나 한마디 해주시던가 그마저도 힘드시면 그냥 말을 마시지. 오죽하면 우리 부부랑 아예 안 보고 사시려고 저러시는 건가 싶더라니까요. 그리곤 쓱 남편 표정을 살피니 아니나 다를까 입은 꾹 다물고 얼굴부터 목까지 벌게져서는 안쓰러워 죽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이후로는 전보다 더더욱 거리를 두고 지내기 시작했지요. 그러다 저희 애가 초등학교에 들어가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무렵 저는 사장 언니로부터 생각지도 못한 제안을 받게 되었습니다. 사장 언니 말이 자기가 애들 때문에 급하게 이민을 가게 되었다면서 자기 가게를 인수받으면 어떻겠냐고요. 이미 하겠다는 사람은 여럿 있었지만 제가 계속 마음에 걸렸다면서 만약에 제가 한다고만 하면 저한테는 권리금 없이 그냥 넘기겠다는데 솔직히 그렇게 제 생각을 해줬다는 사실만으로도 너무 고마웠네요. 하지만 한편으론 내가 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도 컸어요. 아이를 키우는 동안 나름대로 배운다고 전문학교를 다닌 적도 있었고 집에서 꾸준히 만들어 보기도 했지만 남한테 제대로 평가를 받아본 일이 많지 않다 보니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 부족했달까요? 하지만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결국엔 한번 부딪혀보기로 했어요. 사람 일이라는 게 뭐든지 해보고 나서 결정해도 늦지 않는다는 친정어머니의 말씀에서 용기를 얻었죠. 그리고 그 이후로 지금까지 저희 부부에게는 좋은 일만 있어 왔습니다. 남편은 좋은 조건의 대기업으로 이직에 성공했고 제 가게 또한 나날이 인기가 좋아져 삼 호점까지 냈으니까요. 그뿐인가요? 집값도 올랐지 아이는 성실하고 건강하게 자라주고 있었지. 어느 것 하나 불만을 가질 이유가 없었어요. 그리고 그렇게 행복하고 편안한 하루하루가 이어지면서 시댁 식구들에 대한 관심은 점점 멀어져만 갔습니다. 사실 사이가 안 좋아지기 시작한 무렵부터 한동안은 그래도 시댁 식구들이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알아야 할 것 같았고 뭐랄까. 비록 느슨하고 해진 끈일지라도 어떻게든 붙잡고 있어야 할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 그런 마음도 옅어지기 시작하대요. 아마 저희 셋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다는 걸 깨닫기 시작하면서부터 아니었나 싶은데. 아무튼 그리고 그렇게 지내다 보니 어느 순간 시댁에 대한 미움도 원망도 사라진 것 같았습니다. 알아서들 잘 살겠지. 무소식이 희소식이라니까. 우리도 알아서 잘 살고 있어요. 정말 딱 이 생각뿐이었어요.
하지만 올해 초 전혀 생각지도 못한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평소에 왕래라곤 요만큼도 없었던 신우한테서 말이지요. 어떻게 제 번호를 알게 된 건지도 모를 만큼 소원한 사이였는데 난데없이 신우가 전화를 해서는 저희더러 무심하니 어쩌니 한참을 떠들어대대요. 그리고는 한다는 말이 아주버님네가 난리가 났다면서 큰일 났다는데 솔직히 하나도 궁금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안 물어보면 이 전화가 끝날 리가 없겠구나 싶어.
무슨 일인데 그래요?
언니 어떡하면 좋아요. 우리 큰오빠 아주 쫄딱 망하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때까지만 해도 저는 솔직히 기껏해야 아주버님이나 형님 둘 중 한 분이 바람이라도 났나 싶었는데
쫄딱 망하다니 그게 다 무슨 소리예요. 알아듣게 얘기를 해봐요.
글쎄 세상에 큰오빠가 큰언니랑 상의도 없이 엄마 아빠가 준 땅도 다 팔아버리고 아파트 담보로 대출도 있는 대로 끌어다가 주식을 했대나 코인을 했대나 진짜 미쳤나 봐요. 어떡해요?
그걸 저한테 물어도 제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아니 근데 솔직히 작은 오빠랑 언니 때문이기도 해요 이게. 큰오빠가 하는 말이 두 사람 사는 게 하루가 다르게 나아지는 것 같다면서 엄청 조바심을 냈거든요. 혹시 우리한테 말 안 하고 뭐 재테크했어요? 아니 그렇잖아. 어떻게 이 집만 자꾸 살림이 펴? 아, 아무튼 그래서 큰오빠가 조바심이 나서 그런 거에 손을 댔나 봐요. 어떡하면 좋아요? 작은 오빠랑 언니가 좀 방법을 찾아봐요. 이러다 두 사람 원망 듣게 생겨서 내가 걱정이 돼서 연락한 거라니까요?
기가 차서 신우더러 그걸 말이라고 하냐고 따졌어요. 그리고 아가씨도 지금 나이가 몇인데 전할 말 못 전할 말 구분도 못하느냐고 그런 말을 나한테 전하면 내 입에서 좋은 소리가 나가겠냐고 쏘아붙였습니다. 설령 재테크를 했다고 해도 그게 우리가 아주버님이나 형님한테 양해를 구할 일이냐 사과를 할 일이냐 황당하다 그랬지요. 그랬더니 신우가 한다는 말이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면 좋은 거 아니냐는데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시부모님한테 재산 다 받아내고 동생네는 거들떠도 안 보냐고 또다시 받아쳤어요. 그러자 신우가 저더러 언니 그렇게 안 받는데 돈 얘기에 되게 민감하답니다. 그러니 더 할 말이 없었죠. 참고로 그렇게 아주버님 재산 다 퍼주실 때 신우 앞으로도 오피스텔 하나 해주셨어요. 정말 저희만 아무것도 안 해주셨다니까요? 그렇게 기분 나쁜 연락을 마치고 남편에게 이런 연락이 왔었다고 알렸습니다. 그리고 남편의 반응은 저랑 별반 다르지 않았죠. 이제 와서 그런 소리를 왜 우리한테 하냐면서 몹시 마음 상해했거든요. 그런데 며칠 전 어머님한테 걸려온 전화를 받게 되면서 그제서야 신우가 괜히 연락을 했던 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어머님하고는 참으로 오랜만에 통화였는데 어머님은 가타부타 설명도 없이 다짜고짜 앓는 소리 죽는 소리를 내기 시작하셨어요. 그리고 저는 그런 어머님의 푸념이랄지 신세한탄을 들어드리고 싶은 마음은 손톱만큼도 없었기에 하실 말씀이 뭐냐, 용건만 말씀하시라 했지요. 옆에 있던 남편도 귀찮다는 듯이 손만 내저을 뿐이었고요.
너는 정말 말을 서운하게 하는구나. 시애미가 전화를 하면 잘 지내셨냐, 아픈 데는 없으시냐, 근심거리가 있으시냐 그런 거 물을 생각은 안 하고.
아주버님이 어련히 잘 챙겨드리고 계시지 않겠어요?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는데요?
우리 장남이라면 내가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날라 그런다. 걔가 지금 너무너무 힘들어하고 있어. 혜지한테 다 들었지?
아가씨랑 얼마 전에 통화를 하긴 했는데 잘은 몰라요. 그런데 아주버님이 힘드신데 왜 저한테 연락을 하셨어요? 제가 딱히 해드릴 게 없는 것 같은데.
왜 해줄 게 없어. 있으니까 내가 연락을 했지. 아무래도 나랑 네 시아버지랑 당분간 너희 집에 가 있어야 될 것 같다.
갑자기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저희 집에 오신다니 도대체 왜요?
아니, 부모가 자식 집에 간다는데 무슨 외요야, 외요는. 큰애가 지금 사는 집을 비워줘야 되는데 뭐 돈이 좀 그래서 당분간 우리 집에 와 있어야 된다잖니? 그런데 너도 우리 집 알잖니? 거기서 어떻게 다 같이 살아? 게다가 이 집도 명의가 큰애 앞으로 되어 있어서. 아무튼 우리가 그래서 일단은 큰애한테 집을 비워주고 우리는 너희 집에 가 있으려고 그런다. 그러니 그런 줄 알고 방 하나 만들어놔. 알겠지?
아주버님네랑은 못 사시는데 저희랑 어떻게 살아요? 그리고 내드릴 방 없어요.
걔네가 우리가 있으면 애를 어떻게 만들어? 넌 왜 이렇게 생각이 없냐?
어머님, 결혼하고 이제껏 안 생기면 둘 중 누구한테 문제가 있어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아무튼 그거야 아주버님네 사정이고 저는 어머님 아버님이랑 같이 못 살아요. 여기로 오지 마세요.
그리고 그때 남편이 저한테서 핸드폰을 뺏어가더니 스피커폰으로 돌리고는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한테 부탁하는 일 없을 거라 하시지 않으셨어요? 가진 것도 없는 저희한테 뭘 바라겠냐면서 있는 대로 비웃으셨을 땐 언제고 이제 와서 같이 살자고 하면 제가 좋다고 할 줄 아셨냐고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형님하고 사세요. 아니면 어떻게든 지금 두 분이서 사시는 집은 지키시던가요. 아무튼 저희는 요만큼도 얽히고 싶지 않으니까 이런 연락이라면 하지 마세요.
남편은 자기 할 말을 마치기가 무섭게 전화를 끊었고 이후로 한동안 복잡한 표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무슨 말이라도 해야 하나 싶었지만 그냥 기다렸어요. 남편이 먼저 무슨 말이라도 해주기를 말이죠. 그러자 한, 한 시간쯤 지났으려나. 신우한테 다시 전화가 와서는 아주 생난리를 치대요. 저희 때문에 지금 어머님이 울고불고 난리시고 아주버님네가 저희 가만 안 둔다고 그랬다고요. 어이가 없어서 하나도 안 궁금하니까 소식 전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리고 아주버님한테 가만 안 둘 거면 어쩔 건지 마음대로 해보라 전하라 했습니다. 우리도 이제 정말 겁날 거 하나 없고 막말로 평생 안 보고 살아도 된다고요. 남편도 질세라 형 노릇이나 똑바로 하면서 뭐라고 해야 씨가 먹히지 않겠냐며 화를 내대요. 그런데 어이없게도 시부모님은 기어이 짐을 바리바리 싸들고는 저희 집에 오셨어요. 끊임없이 눌러대는 벨소리에 당황스럽고 이웃에게 미안하여 현관을 열었더니 왜 문을 이제 여냐며 씩씩대시는데 순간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오더라니까요. 게다가 황당해서 이게 무슨 경우시냐니까 부모가 자식 집에 온 건데 어쩌라는 거냐며 저를 밀치시곤 그대로 집 안으로 들어가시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 상황을 알리니 남편이 좀만 기다리라대요. 그래서 저는 부엌에, 시부모님은 거실에 말 그대로 팽팽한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얼마간의 시간이 흘렀을 무렵 세상에 남편이 경찰을 대동하고 왔더라고요. 그리고는 모시고 나가달라는데 솔직히 경찰은 저희 집안 사정을 모르니 아마 저희 부부가 정말 나쁘게 보였을 거예요. 그래도 부모라는데 추운 겨울날 모시고 나가달라 하니까 어이가 없었겠지요. 하지만 뭐 막말로 체면이고 나발이고 아무튼 실랑이 끝에 아주버님이 와서는 그렇게 시부모님을 모시고 갔어요. 저희한테 쌍욕을 하길래 한 번만 더 해보라고 그러면 고소하겠다 했네요. 그리고 그날 이후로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시부모님으로부터 더는 연락이 없어요. 잘된 일이죠. 남편은 여기까지 오는데 천 원 한 장 도움도 안 준 사람들이 무슨 부모냐고 더는 생각하고 싶지도 않다고 하대요. 정말이지 하늘에 맹세코 두 분이 가진 게 없어서 못 해주신 거였다면 저희 이러지 않았을 거예요. 오히려 안타깝고 안쓰럽게 생각하며 저희가 먹고 살만해진 지금 어떻게라도 도와드렸을 테지요. 뭐 아무튼 이미 다 지나가버린 일 계속 곱씹는다고 뭐가 달라지겠어요? 더는 그냥 저희를 찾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찾지 않을 거니까요. 그냥 각자의 자리에서 정말이지 무소식이 희소식이란 마음으로 살면 좋겠네요.